오늘 겟레디는 왜 이렇게 귀가 멍멍하지? 저 오늘 친구들 만나러 가는데 오늘은 간만에 메이크업을 좀 색감이 있는 메이크업. 메이크업 시작 전에 토너로 피부결을 정리해줄게요. 이 제품은 메이크프렘의 세이프 미 릴리프 에센스 토너인데요. 이거 비건 토너이더라고요. 이 토너가 약산성이라서 엄청 순하고 자극이 없어요. 뭔가 피부가 편안해지는 느낌? 그리고 확실히 수분이 채워진 게 느껴져요. 시간이 지나도 촉촉하더라고요. 수분크림 발라줄게요. 메이크프렘의 세이프 미 릴리프 모이스처 크림. 이런 부드러운 크림 제형이에요. 전혀 끈적임도 없고 사용하면서도 자극 없이 피부가 좀 편안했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약산성 제품이에요. 저는 이 크림 이미 한 통 비우고 두 통째인데 딱 기본에 충실한 그런 느낌이라서 되게 좋더라고요, 저는. 피부 속까지 촉촉함이 되게 오래가요. 파데도 안 밀려서 너무 좋고. 전 이거 오빠랑 같이 쓰는데 오빠가 저보다 훨씬 민감한 피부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 같이 쓰자고 추천해줬는데 잘 쓰더라고요. 너무 빨리 없어져, 크림이. 피부가 예민하고 좀 건조하다고 느끼시는 분들한테 특히 추천드려요. 벌써 이만큼이나 썼네요. 제가 사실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한테 너무 감사해서 이런 나눔 이벤트를 꼭 한번 진행하고 싶었었는데 감사하게도 메이크프렘 측에서 이벤트를 준비를 해주셨어요. 토너 5분이랑 이거 크림 5분 총 10분께 드리는 이벤트니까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 봐주시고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스킨케어를 마치고 파데 발라줄게요. 헉슬리의 모이스트 파운데이션 온 애티튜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 이거 보고 반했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스틱으로 돼 있어. 일단 먼저 손으로 좀 펴발라주고 이 파데는 제가 며칠 전부터 잘 쓰고 있는 파데예요. 뭔가 얇은 듯 촉촉한 듯 하면서 그 다음에 퍼프로 갑자기 하얘졌구만. 잘 먹었어. 눈썹 그려줄게요. 그 다음은 이거 사용해줄게요. 따뜻한 웜한 느낌의 메이크업을 하게 될 것 같아요. 먼저 이 컬러로 베이스 깔아줄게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깔아줬고, 그 다음에 좀 더 작은 브러쉬로 여기 쌍꺼풀 라인 조금 넘게 이렇게 하고 눈 밑에도 조금 해줄게요. 요즘 진한 화장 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좀 계셨어요. 그래서 마침 이렇게 친구들을 만나러 갈 일이 또 생겨서 이번 기회에 조금 더 웜하고 진한 메이크업을 하게 되었어요. 그 다음에 이 컬러 요렇게 썼네요, 제가. 이거는 펄이 없는데 여기는 살짝 잘 보이지 않는 잔 펄이 있고 여기도 이런 펄 있어요. 입자가 그렇게 두껍진 않은? 쌍꺼풀 라인 안쪽으로만. 그 다음에 이런 펜슬 아이라이너로 눈물 끝에만 살짝 해줄게요. 여기 살짝 살구랑 진저의 그 어디쯤 눈 밑에만 살짝. 요새 자꾸 영상만 찍으면 부어서 어제 저녁도 샐러드만 먹고 진짜 맵고 짠 거 안 먹었어요. 너무 먹고 싶었지만. 그 다음은 이 블러셔 발라줄게요. 아, 잠깐. 안 할 뻔했네 또.
디어온의 마스카라 사용해줄게요. 이 마스카라 되게 좋다. 그 다음은 블러셔. 롬앤의 베러댄 치크 페어리 파우더. 채도가 그렇게 높지 않은 살구 색깔 같은 느낌이에요. 뭔가 엄청 뽀송뽀송 파우더리해서 좋네요. 입자가 엄청 고와요. 제가 예전에 썼던 투쿨포스쿨의 아트클래스 바이 로댕 블러셔랑 좀 비슷해요. 이 브러쉬 너무 좋네. 이제 마지막 립은 입생로랑 제품 발라줄게요. 벽돌색 립스틱이에요. 살짝 스머지해서 이거 뭔가 미지근한 톤의 벽돌색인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우와, 예쁘다. 오늘 메이크업은 다 한 것 같은데 제가 진짜 오랜만에 이런 진한 걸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종종 하고 다녀야겠다. 그럼 오늘 메이크업은 끝! 여러분 댓글 남기는 거 잊지 마세요. 오랜만에 메이크업 진하게 해봤는데 어떤가요? <laughs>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